우리는 인생의 긴 여정을 걷다 보면 언젠가 반드시 떠나보내야 하는 이들을 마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우리 안에는 설명하기 어려운 질문 하나가 깊게 남습니다. 죽은 자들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그들의 존재는 끝나버린 것일까요? 아니면 우리와 다른 세계에서 여전히 살아있는 것일까요? 이 질문은 단지 철학적인 호기심에서 비롯된 것이 아니라 사랑의 본질에서 솟아나는 갈망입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이가 그저 사라져버린 것이 아니라 지금도 어딘가에서 살아 숨쉬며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으리라는 깊은 소망이 우리를 이 물음으로 이끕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해 성경은 매우 일관되면서도 풍성한 대답을 줍니다. 사도 바울의 고린도후서 5장 8절은 그 핵심을 이렇게 압축합니다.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여기서 몸을 떠난다는 것은 육체적 죽음을 의미하며 주와 함께 있다는 것은 영혼이 즉시 그리스도의 임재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을 뜻합니다. 죽음을 지나간 신자는 중간 어딘가에서 표류하는 것이 아니라 곧장 주님의 임재로 나아간다는 이 선언은 기독교 신앙의 확고한 토대 중 하나입니다. 이 믿음은 초기 교회의 전통 속에서도 굳건하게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초대 교부들은 신자들의 죽음이 그저 잠에 든 것처럼 표현했지만 그것은 단순한 수면이 아니라 주님 안에서의 안식이었습니다. 이 안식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정지된 시간이 아니라 하늘의 상, 곧 천상의 예배와 교제에 참여하는 생명력 넘치는 상태를 의미했습니다. 이를 잘 보여주는 장면이 히브리서 12장에 있습니다. 너희가 이른 곳은 시온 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총회와 교회며 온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과라는 구절은 신자들이 죽은 후 하늘의 거대한 공동체, 곧 하늘교회에 참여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온전하게 된 의인들의 영들이란 바로 죽음을 지나간 성도들의 영혼을 가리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함께하며 천상의 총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존재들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도 우리는 이러한 장면을 다시 만납니다. 요한이 본 하늘의 보좌 앞에는 수많은 성도들의 영혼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땅의 정의가 완성되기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6장에서는 순교자들의 영혼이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여 우리 피를 갚아주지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려나이까? 라며 탄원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이는 죽은 자들의 영혼이 단지 정지된 존재가 아니라 여전히 역사의 흐름을 알고 있으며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열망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성경의 가르침은 루이스의 신학적 상상력에서도 깊게 반영됩니다. 루이스는 영광의 무게에서 영광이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일 뿐 아니라 천상의 시민권을 가진 존재들 앞에서도 인정받는 것이라고 설명합니다. 이것은 죽은 자들이 단지 무의식의 상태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시민으로서 우리와 같은 믿음의 경주를 달리고 있는 이들을 인식하고 있다는 암시입니다.
루이스는 비록 직접적으로 사후의 영혼 상태에 대해 체계적으로 설명하지 않았지만 그의 많은 작품들, 특히 나니아 연대기와 영광의 무게에서 천상과 지상이 본질적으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는 관점을 일관되게 견지했습니다. 구약에서도 이 진리에 대한 실마리를 찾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다윗은 사무엘하 12장에서 아들에 대한 슬픔 속에서도 그는 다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리라, 나는 그에게로 가려니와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죽은 자의 존재가 끝난 것이 아니라 다윗 자신이 죽음을 맞이할 때 그곳에서 다시 만나게 될 것임을 전제한 표현입니다. 이는 구약의 의인들 역시 죽음 이후의 세계에 대한 분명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성경적 증언들을 바탕으로 우리는 죽은 자들의 영혼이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보다 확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으며 하늘의 예루살렘에서 천사들과 함께 찬양하며 그리스도의 재림과 궁극적 부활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미 승리한 자들이며 하늘의 영광 속에서 온전한 안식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더 깊은 질문에 직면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은 지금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그들의 존재는 단지 하늘에서 멈춰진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어떤 형태의 삶일까요? 그리고 그 삶이 우리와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을까요? 이 질문은 우리가 죽은 자들을 어떻게 기억하고 또 그들과의 영적 연결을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에 대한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이 정말로 우리를 보고 있는지, 그리고 우리 삶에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어 있는지를 함께 탐구해 보려 합니다. 이 질문의 실마리를 찾기 위해 성경과 교회의 전통, 그리고 루이스의 통찰 속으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이들이 하늘에서 여전히 존재하고 있음을 살펴보았을 때 자연스레 떠오르는 또 하나의 질문이 있습니다. 그들은 지금 이곳 지상에서 살아가는 우리를 보고 있을까요? 그들의 시선이 우리의 삶을 응시하며 우리의 기쁨과 슬픔, 싸움과 승리를 함께 느끼고 있을까요? 이 질문은 단지 감상적이거나 낭만적인 차원을 넘어서서 성경과 신학 그리고 우리의 신앙적 삶의 깊은 근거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우리는 이 주제의 출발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이 말씀은 앞서 히브리서 11장에서 언급된 믿음의 영웅들 아벨, 에녹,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기드온, 다윗 등의 삶을 언급하며 이어집니다. 여기서 증인들이라는 표현은 단순히 과거의 인물들이 아닌 지금도 우리를 둘러싸고 바라보고 있는 존재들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잘 달리기를 응원하는 하늘의 관중인 셈입니다. 초대 교부들은 이 구절을 매우 적극적으로 해석했습니다. 안티오크의 이그나티우스는 성도들이 지상교회를 바라보며 그 영적 싸움과 고난을 함께 지켜본다고 언급했습니다.
크리소스톰 성인도 우리는 하늘의 총회 앞에서 싸우는 선수들이다. 그들은 우리를 주목하고 있으며 우리의 경주가 끝날 때 박수를 보내게 될 것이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이처럼 교부들의 가르침은 하늘과 땅이 절대로 분리되어 있지 않으며 하늘의 성도들은 여전히 우리 삶의 여정을 관심 깊게 지켜보고 있다는 확신을 심어줍니다. 루이스의 상상력도 이와 닿아 있습니다. 영광의 무게에서 그는 우리가 언젠가 하늘의 존재들에게 영광을 받는 것이란 단지 하나님께만이 아니라 천상의 공동체에게도 인정받는 것임을 말합니다. 그는 인간의 삶이 결코 개인적이거나 고립된 것이 아니라 거대한 하늘의 역사 안에서 각자 자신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음을 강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도 하늘의 성도들과 함께 얽혀 있는 것이며 그들의 시선이 우리의 걸음걸음을 주목하고 있다는 통찰이 루이스의 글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또한 이 진리를 뒷받침합니다. 요한계시록 6장에서는 순교자들이 보좌 아래에서 언제까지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심판하지 않으시겠습니까? 라고 탄원합니다. 이는 그들이 여전히 지상의 상황을 알고 있으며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그들의 인식과 감정은 중지되지 않았고 오히려 하늘의 자리에서 더 넓고 깊게 역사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본다는 개념을 단순히 인간적 관점의 시각적 감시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시선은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는 영적 인식의 깊이입니다. 루이스가 자주 언급한 것처럼 시간은 인간의 제한된 틀일 뿐 하늘의 시민들에게는 과거와 현재, 미래가 하나의 총체로 인식되는 차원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우리를 본다는 것은 우리의 시간 속의 순간들을 그들이 명확히 인식하고 그 인식이 하나님의 시선 안에서 완전해진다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성도들은 우리가 넘어질 때 슬퍼하고 우리가 믿음의 승리를 거둘 때 기뻐할까요? 성경은 직접적으로 그 감정을 묘사하지 않지만 누가복음 15장에서는 죄인 하나가 회개할 때 하늘에서는 기쁨이 일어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천사들이 기뻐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순간에 하늘의 성도들이 무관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들도 하나님의 기쁨에 참여하며 지상의 구원 사건의 기쁨과 안타까움으로 동참한다고 보는 것이 자연스러운 해석입니다. 또한 사도신경에서 우리는 성도의 교통을 고백합니다. 이는 단지 지상에서의 교제를 넘어서 하늘과 땅의 교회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로 연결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바울도 에베소서 2장에서 하늘에 앉히신다는 표현을 통해 이미 우리가 영적으로 하늘의 영역에 참여하고 있음을 말했습니다. 죽은 성도들이 그곳에 있고 우리가 그곳에 참여하고 있다면 그들은 우리를 모른 채 할 수 없는 것이지요. 이러한 진리를 안다면 우리의 삶에 대한 태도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단지 스스로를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증인들과 함께 이 믿음의 경주를 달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의미 없는 고립된 싸움이 아니라 하늘의 성도들과 천군 천사들이 응원하고 기대하는 경주라면 우리는 더욱 담대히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절망하거나 믿음의 싸움에서 흔들릴 때 하늘의 성도들은 우리를 위해 탄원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비록 성경은 그들이 직접 중보하고 있다는 명확한 진술은 없지만 요한계시록의 순교자들처럼 그들은 하나님의 공의와 구속의 완성을 위해 함께 기대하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그들은 우리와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오히려 그리스도의 몸 안에서 여전히 연결되어 있는 살아있는 지체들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한 걸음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우리의 삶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요? 그들은 우리를 위해 중보하거나 우리를 돕는 역할을 맡고 있을까요? 이러한 질문들은 우리로 하여금 하늘과 땅의 연결이 얼마나 깊고 신비한지 다시금 묻게 합니다. 계속해서 그 신비의 층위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렇다면 죽은 성도들이 하늘에서 우리를 주목하며 바라보고 있다는 이 신비로운 진실이 과연 우리의 삶에 어떤 방식으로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그들은 단지 바라보기만 할까요? 아니면 우리를 위해 무언가 하고 있을까요? 특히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위해 중보하고 있는가 하는 질문은 오랜 시간 동안 교회 내에서 깊은 논의의 주제가 되어 왔습니다. 먼저 우리는 중보라는 단어의 신학적 의미를 정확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분명하게 한 분 중보자를 선언합니다. 디모데전서 2장 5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이 선언은 그리스도께서 유일한 중보자이심을 확증하는 매우 중요한 교리적 진술입니다. 그 어떤 성도라도 그리스도의 중보적 역할을 대신할 수 없으며 이 역할은 오직 그분의 고유한 사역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동시에 중보기도라는 개념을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이것은 우리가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다른 이들의 필요를 아뢰 수 있는 특권이자 사명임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하늘에 있는 성도들은 우리를 위해 기도할 수 있을까요? 요한계시록 8장 4절에서는 이런 장면이 등장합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천사의 손으로 하나님 앞에 올라가는지라. 여기서 성도들의 기도가 하늘의 향연과 함께 하나님께 올려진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장면에서 성도가 지상의 성도를 가리키는 것인지 하늘의 성도까지 포함하는 것인지에 대해 신학적 논의가 이어져 왔습니다. 초대 교회의 몇몇 교부들은 하늘의 성도들이 지상 교회를 위해 기도한다고 믿었습니다. 예를 들어 오리게네스는 하늘의 의인들이 땅의 의인들을 위해 기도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성도의 교통이 시간과 공간의 경계를 넘어 지속된다는 믿음에서 비롯된 해석입니다. 또한 요한계시록에서 보좌 주변에 금대접에 담긴 향이 성도들의 기도라 한 것을 보면 하늘의 성도들이 그 기도에 동참하고 있다는 가능성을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신교 전통은 이러한 사후 성도의 중보적 기도를 신중하게 해석합니다. 개신교는 오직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완전한 대제사장이시며 우리의 기도가 아버지께 올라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이 그분을 통해서임을 강조합니다.
히브리서 7장 25절의 말씀은 이를 분명히 합니다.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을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그리스도의 중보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며 우리의 기도와 삶이 하나님께 상달되는 통로입니다. 그렇다면 하늘의 성도들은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영광을 누리며 하늘의 예배와 찬양에 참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리스도의 몸의 일원으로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구속사의 완성을 함께 기대하며 우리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이런 표현을 남겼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공동체이다. 하늘의 교회와 땅의 교회는 본질상 하나이며 우리는 예배의 순간에 이 두 교회가 하나가 됨을 경험한다. 루이스의 이 말은 하늘과 땅의 교회가 예배를 통해 하나의 몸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시사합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의 보좌 앞에서 하늘의 성도들과 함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 연결 속에서 우리는 그들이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는 확신보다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과 함께 예배하며 그들이 이미 완성된 영광의 자리에서 우리의 믿음의 경주가 완주되기를 기대하고 있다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22절의 말씀도 이 연결을 강조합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하늘의 증인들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끝까지 달릴 수 있도록 격려하는 맥락 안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싸움을 바라보며 그리스도의 승리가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고대하는 존재들입니다. 이런 신학적 통찰은 우리의 일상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낙심할 때, 실패와 절망 앞에서 주저할 때, 하늘의 성도들은 우리가 다시 일어나기를, 경주를 완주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들은 우리의 형통을 넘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영화롭게 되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본다면 하늘의 성도들과의 연결은 단순히 감상적인 추억이나 위로가 아닙니다. 그것은 실제하는 교회의 본질이며 우리가 믿음의 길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걸어갈 수 있도록 하는 영적 현실입니다. 루이스가 영광의 무게에서 강조했듯 우리는 단지 개인적 구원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대한 우주적 드라마의 일부로서 하늘의 관중들 앞에서 우리의 믿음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의 싸움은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늘의 성도들이 이루는 거대한 공동체 안에서 그리스도의 몸의 일원으로 함께 이 길을 걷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실이야말로 우리가 낙심하지 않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강력한 위로와 격려의 근거가 됩니다. 이제 남은 질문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죽은 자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고 우리가 그들과 연결되어 있다면 죽음 이후의 시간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을까요? 그들은 시간을 어떻게 인식하며 우리는 그들과 어떤 방식으로 영원의 시간 속에서 다시 만나게 될까요? 이러한 주제는 우리가 죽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우리의 소망을 어떻게 설정해야 하는지에 대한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시간이라는 개념은 우리 인간의 인식과 경험 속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과거, 현재, 미래라는 선형적인 시간의 흐름 속에서 살고 있으며 죽음도 이 흐름 속의 한 지점으로 인식합니다. 그러나 과연 죽은 자들, 곧 하늘의 성도들은 이 시간을 우리와 같은 방식으로 경험하고 있을까요? 그들은 우리보다 앞서간 이들이지만 그곳에서도 여전히 시간의 흐름을 따르고 있을까요? 아니면 그들에게는 영원의 차원이 새로운 방식으로 펼쳐지고 있을까요? 이 질문은 우리를 시간의 신비, 더 나아가 영원의 본질로 인도합니다. 성경은 시간과 영원의 관계를 분명하게 정의하지 않지만 몇 가지 결정적인 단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니라. 이는 인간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 곧 영원의 차원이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사실을 선언하는 말씀입니다. 시간은 창조된 피조물의 특성이며 하나님과 그분의 임재 안에 있는 존재들은 이 시간의 흐름을 초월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와 영광의 무게에서 시간과 영원의 관계에 대해 매우 탁월한 통찰을 보여줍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모든 순간을 동시에 현재로 보시는 분이라고 설명합니다. 인간은 과거를 뒤로하고 현재를 지나 미래를 향해 나아가지만 하나님께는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동시에 펼쳐진 영원한 현재로 존재한다는 것이 루이스의 주장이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보면 하늘의 성도들도 하나님의 임재 안에 있기에 그들도 우리의 시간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존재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를 좀 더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요한계시록 4장과 5장에서 펼쳐지는 하늘의 예배 장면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수많은 천사들과 장로들, 그리고 성도들이 끊임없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그 예배는 밤낮 쉬지 않고 지속된다고 기록되어 있지만 사실 그것은 우리가 이해하는 낮과 밤, 곧 시간의 흐름에 따른 구분이 아닙니다. 영원의 차원에서 밤낮 없이란 곧 시간의 제약 없이 항상 이어지는 예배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고린도후서 5장에서 우리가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것을 설명하면서 이 상태를 즉시의 사건으로 설명합니다. 즉 신자는 죽음 이후에 즉시 주님과 함께 있지만 그 즉시가 인간의 시간의 틀 안에서 이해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영원의 시간 속에서는 신자들이 죽음을 지나 곧바로 하나님 앞에 서는 동시에 역사의 종말에서 있을 부활과 심판의 날에 함께 서는 것과 같은 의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간의 신비는 루이스의 작품에서도 반복적으로 다뤄집니다. 나니아 연대기에서 나니아의 시간과 인간 세계의 시간이 다르게 흐르는 것이 그 한 예입니다. 나니아에서 수십 년을 살아도 인간 세계로 돌아오면 불과 몇 초가 흐른 것에 불과한 것처럼 하늘의 성도들도 우리와는 전혀 다른 시간 속에 존재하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이미 종말이 도래했을 수도 있으며 동시에 아직 오지 않은 시간도 함께 존재하는 신비로운 상태일 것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사랑했던 이들이 하늘에서 우리보다 수십 년, 수백 년 앞서간 것처럼 보여도 그곳에서는 마치 우리가 바로 뒤따라 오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사도 바울이 고린도전서 15장에서 강조한 바 마지막 나팔 소리가 울릴 때 모든 성도가 순식간에 홀연히 변화되어 부활에 참여하게 된다는 약속과도 맞닿아 있습니다. 그 순식간은 단지 물리적 시간이 아니라 영원의 차원에서의 즉각성을 의미합니다. 이 진리는 죽음에 대한 우리의 두려움을 새롭게 변화시킵니다. 우리는 종종 죽음을 긴 기다림 혹은 정체된 침묵의 시간으로 여기지만 영원의 시선에서 보면 죽음은 곧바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관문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우리는 사랑하는 이들과 다시 만나게 될 것이며 그 만남은 우리 시간의 수십 년, 수백 년을 전혀 느끼지 못할 만큼 즉각적일 것입니다. 더불어 이러한 이해는 우리에게 중요한 삶의 태도를 요구합니다. 우리의 삶이 단지 이 땅에서의 시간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 이미 영원의 영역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루이스는 영광의 무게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지금의 삶이란 장차 하나님 앞에서 드러날 영광의 씨앗이다. 이 말은 곧 우리의 매 순간이 영원의 빛 속에 드러날 것이며 우리가 지금 행하는 선과 사랑의 행위가 영원히 기억될 것임을 뜻합니다. 영원의 시간 속에서는 과거의 후회도 미래의 불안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 안에 있는 현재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리고 그 현재 안에서 하늘의 성도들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며 우리가 이 경주를 마치는 순간 그들과 함께 새로운 창조의 완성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처럼 시간의 신비와 영원의 본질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지적인 흥미를 넘어서 우리 삶의 방향과 의미를 깊게 비춰주는 거울과 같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또 죽음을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새롭게 조명하는 빛인 것이지요. 그리고 이 빛 안에서 우리는 죽음이 결코 이별의 끝이 아니라 다시 만남의 시작임을 확신할 수 있습니다. 이제 남아있는 마지막 질문은 이것입니다. 그렇다면 영원 속에서 다시 만나는 우리는 어떤 모습일까요? 부활의 몸은 어떠하며 하늘의 공동체 안에서 우리는 어떤 존재로 서로를 맞이하게 될까요? 우리의 구체적인 소망과 약속은 무엇일까요? 이제 그 놀라운 약속의 실체를 향해 함께 나아가 보겠습니다. 죽음을 넘어 영원 속에서 우리는 어떤 모습으로 서로를 만나게 될까요? 하늘의 성도들이 지금 우리를 주목하고 있다면 그들이 기다리는 우리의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 이것은 단순한 추상이 아니라 성경의 구체적인 약속과 깊은 신학적 통찰 속에서 드러나는 실체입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부활의 몸에 대한 약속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에서 부활의 몸에 대해 아주 길고 세밀한 설명을 남겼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러하니 썩을 것으로 심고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며 육의 몸으로 심고 신령한 몸으로 다시 살아나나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신령한 몸이란 단순히 영혼만의 존재가 아니라 전인적 부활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히 영적 환영이나 그림자가 아닌 진정한 몸의 부활이며, 그러나 지금의 썩어질 육체와는 전혀 다른 차원의 몸입니다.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와 여러 글에서 이 부활의 몸에 대해 비록 직접적인 묘사는 적지만 그 본질에 대해 깊이 고민했습니다. 그는 영광의 개념을 강조하며 우리가 지금의 모습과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임재에 합당한 존재로 변화될 것임을 말했습니다. 루이스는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그 아름다움과 영광을 이렇게 비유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부활의 몸을 지금 볼 수 있다면 우리는 경배하고 싶은 마음이 들 것이다. 이는 요한일서 3장 2절의 말씀과도 연결됩니다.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을 인함이니, 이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재림 때 그분을 보게 될 뿐 아니라 그와 같은 모습으로 변화될 것임을 약속합니다. 부활의 몸은 바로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모습의 첫 열매이며 우리 또한 그분의 형상을 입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부활의 몸을 입은 우리는 하늘의 공동체 안에서 어떤 존재가 될까요? 요한계시록 21장과 22장에서는 새 하늘과 새 땅이 등장합니다. 그곳에는 더 이상 죽음도 슬픔도 울부짖음도 아픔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과 함께 거하시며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우리는 그곳에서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하며 영원한 공동체의 일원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루이스는 나니아 연대기의 마지막 책 마지막 전투에서 이 비전을 아주 아름답게 그려냈습니다. 나니아의 끝에서 아이들과 아슬란이 만나는 장면, 그리고 더 깊고 더 높은 곳으로 초대받는 순간들은 새 하늘과 새 땅의 비유적 묘사입니다. 그는 더 깊이, 더 높이를 외치며 영원의 삶이 정체된 것이 아니라 끝없는 새로움과 기쁨의 연속임을 이야기합니다. 부활의 몸을 입고 맞이할 하늘의 공동체는 단순한 회복이 아니라 완전한 새 창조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8장에서 탄식하며 기다리는 피조물의 해방은 바로 이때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피조세계와 인간 모두가 썩어짐의 종노릇에서 해방되어 하나님의 영광의 자유에 참여하게 되는 그 순간 우리는 진정한 의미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러한 소망은 우리에게 두 가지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첫째, 우리의 몸과 삶이 결코 하찮지 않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몸은 썩어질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부활의 몸으로 새롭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기에 우리는 지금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몸과 삶을 거룩하게 가꾸어야 합니다. 둘째, 우리는 고립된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하늘의 성도들 그리고 미래에 함께할 형제자매들과 우리는 이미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며 결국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 완전한 연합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죽은 자들이 지금 우리를 지켜보며 우리의 경주가 끝나기를 고대하고 있다면 그들이 바라보는 우리의 모습은 다름 아닌 이 영화로운 부활의 몸을 입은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를 기다리고 있고 우리는 그들과 다시 만날 날을 기다립니다.
그 만남은 과거의 그리움이 아니라 완전한 회복과 새로운 창조 안에서의 영원한 동행이 될 것입니다. 이 소망이 있기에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고린도전서 15장의 바울의 선언처럼 외칠 수 있습니다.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그리스도께서 이미 죽음을 이기셨고 하늘의 성도들과 함께 우리도 이 승리에 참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날을 소망하며 오늘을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은 의미와 방향을 잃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이를 먼저 보낸 슬픔 속에서도 우리는 언젠가 다시 만나게 될 그 약속의 날을 붙들고 믿음의 경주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경주 끝에서 우리는 마침내 하나님 앞에서 그토록 보고 싶었던 이들과 함께 새로운 몸으로, 새로운 이름으로, 새로운 세상에서 서로를 알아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기독교의 소망이며 우리 모두의 최종 목적지입니다. 아멘.